2026 여수세계섬박람회 조직위원회는 지난 25일부터 27일까지 제주국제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된 2024 세계어촌대회 행사에 참가하여 섬박람회를 홍보 활동을 펼쳤습니다. 세계어촌대회는 기후변화, 인구 감소, 재해 취약성 등 전 세계 어촌 지역이 당면한 공통 현안과 협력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30개국의 공무원과 어업인 대표 전문가, 국내 어촌 공동체 등이 참석했습니다. 여수세계섬박람회 조직위원회는 박람회 마스코트인 다섬이 조형물과 포스터, 홍보 영상 매체를 활용해 홍보 전시관을 꾸미고 방문객을 대상으로 홍보물과 기념품을 증정했습니다. 또한 해외 참가국을 대상으로 여수세계섬박람회를 소개하고 국제교류 네트워크 확장 및 교류 기반 마련 등 해외 유치 활동에 전력을 다했습니다. 해양수산부, 제주특별자치도, 한국해양수산개발원이 공동으로 개최하는 이번 행사에 대해 조직위원회 이정준 기획본부장은 이번 홍보를 통해 섬 보유국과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2026 여수세계섬박람회를 널리 알리는 기회가 되었다며 남은 기간 동안 차질 없이 준비해 성공적인 섬박람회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세계 최초의 섬박람회인 2026 여수세계섬박람회는 2026년 9월 5일부터 11월 4일까지 여수시 돌산읍 진모지구 여수세계섬박람회장과 금오도, 개도 등 섬 지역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30개국에서 300만 명 이상의 관람객이 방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수 타임뉴스 강민경 기자입니다.